로 되어 있는 거 잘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voltage는 5V로 되어 있죠. 플러스 12V니까 위로 두 칸 좀 뜨면 되겠네요. 자, 뜨는 거 확인하셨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지금 보면 여기 삐죽삐죽 튀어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화면에 보여요? 이게 잡음이에요. 이 잡음은 여러분들이 실제로 시험장 가서 콘덴서가 있으면 상관없는데 콘덴서 없을 때는 그냥 하셔야 합니다. 자, 제가 한번 얘를 없애볼게요. 아까보다 많이 없어졌죠? 이게 이제 콘덴서 역할이에요. 전원잡음 제거하는 거. 자, 그러면은 아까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TP2부터 바로 측정하는 게 아니라 TP1 한번 측정해 볼게요. TP1이 NUO 3번입니다. NUO 3번. 자, 아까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 주파수 폭이 좁죠? 이 주파수가 지금 얼마예요? 19.845네요. 그래서 이 값 잡으실 때 이게 모르시면은 여기 measure라는 값이 있습니다. 여기 measure라는 값을 누르시고, 자, 이 주파수 나오죠? 평균치 나오고, 평균치는 우리 필요 없습니다. 어떤 값을 해야죠? 첨두치 값을 해야죠. 첨두치. 그래서 얘를 첨두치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여기 누르시면은 <coughs> 신호원 채널 1, 종류가 평균치죠. 종류가. 얘를 옆에 누르시면은 첨두치로 바뀝니다. 아셨죠? 다음 다시 measure 누르면은 위에 첨두치 값 돼요. 몇 볼트 나와야 돼요? 한 12볼트 나오면 되겠죠. 네, 첨두치 보면 15볼트가 뜨죠? 그게 뭡니까? 여기 잡음, 충격성 잡음 삐죽삐죽 태어난 거 있죠? 얘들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렇게 하면 실제 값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측정하는 거예요. 근데 이 첨두치라는 값은 여기 보면 이렇게 하나씩 올라온 거 있죠? 얘를 잡은 거니까 여러분들은 무조건 이 첨두치 값 쓰지 말고 어떤 값 써야 돼요? 여기 5V니까 5V, 10V, 한 12V라고 쓰시면 돼요. 아셨죠? 그럼 주파수는 그대로 쓰셔도 되고. 자, 넌 누를게요. 자, 아까 조금 전에 했던 것처럼 분명히 이 폭이 좁다고 그랬어요. 자, 가변량 돌려볼까요? 좁아지죠? 넓어지고. 그래서 이 값이 얼마요? 20km. 20km가 나와야 TP2에서 10km라는 주파수가 생성이 되는 겁니다. 10km 됐죠? 자, 그 다음에 1번 찍어볼까요? 이제 TP2죠, 실제로. 여기는 2T 사이클이 딱 맞죠? 주파수 딱 절반 나오고. 아셨는가요?
다시 줄였어.
예.
다시 다녀. 또 눌러서 오토 스케일 눌러주셔도 되겠죠? 최적의 파형 잡아주세요. 얘 딱 50%예요. 듀티 사이클이. 아셨죠? 그래서 이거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호 발생기 인가해야죠. 신호 발생기는 주파수 얼마입니까? 800Hz죠. 자, 이게 한번 볼까요? 자, 정현파라고 그랬죠. 자, 800Hz 맞춰놨네요. 882네요. 이는 주파수를 맞추는 거 아시겠죠? 다이얼 돌려서 800으로 맞춰놓고요. 800 맞춰놓고, 그 다음에 여기 1km 돌려야겠죠. 그 다음에 정현파. 그 다음에 전압은 눈에 안 보이니까 확인하셔야겠죠, 이걸로. 자, 그라운드 같이 물려주고요. 그 다음에 오토 스케일 누르시면 되겠죠. 자, 됐죠. 그럼 800Hz 그대로 나옵니다. 몇 볼트 맞춰 있죠? 4볼트라고 그랬죠? 4볼트니까 여러분들이 2볼트에 놓고 볼트 디비전을 2볼트에 놓고 몇 칸이요? 두 칸이 되게끔 조정하시면 됩니다. 좀 두 칸이 좀 넘었네요. 여기 어디 조정해야 돼요? 여기 AMPM 단자 있죠? 예, 돌리시면 되겠죠. 그래서 4볼트 만들어 주시고 4볼트 됐네요. 여기가 어디에 들어가죠? 몇 번에 들어갑니까? 몇 번에 들어가요? 3번에 들어가죠. 3번. 자, 3번에 신호 넣을게요. 여기 3번. 콘덴서라 3번에 들어가나요? 자, 여러분들 아까 못 보신 분들인데 잘 보세요. 자, 잘 봐요. 지금 이 상태에서 제가 1번 한번 찍어볼게요. 4027. 4027 1번 찍었습니다. 1번에서는 지금 이렇게 나와요. 우리 원하는 파형이 아니죠? 얘는 몇 볼트밖에 안 나와요? 얘는 5볼트밖에 안 나와요. 자, 2번 찍어볼까요? 2번은 제대로 나와요. 이 이유가 뭐냐? 뒤에 전원을 안 넣어줘서 그래요. 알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아까 저처럼 4027 바로 찍으면은 안 나온단 말이에요. 뒷단 영향 때문에. 대신 자, 1번 한번 찍어볼게요. 1번 찍고 뒤에 연결된 걸 일단 제가 빼볼게요. 한번. 원하는 대로 나오죠? 자, 뒷단에다가 전원을 넣으면은 이제 이 파형이 만들어져요. 자, 마이너스 넣어볼게요. 자, 마이너스는 빨간색이 그라운드 가면 되겠죠? 그라운드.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흰색이죠?
네.
나오죠? 아셨죠? 그러니까 본인들도 얘 전원이 안 들어간 상태에서는 1번 파형이 제대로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전원 집어넣으시면은 우리가 원하는 파형이 나옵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출력 파형이 5번이죠. 5번 한번 찍어볼게요. 3, 4, 5번이죠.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그래서 그 다음에 5번. 자, 이 상태에서 변조파형에서 오토 세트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나와요, 파형이. 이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 보면 scan division, time division을 왼쪽으로 좀 돌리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디지털 같은 경우는 스탑 누르시면 되겠죠. 스탑 누르시면 파형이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이제 여러분들이 확인해야겠죠? 정현파 나오는가. 자. 아까 좀 찌그러졌죠? 그 다음에, 자, 이 주파수를 제가 한번 높여볼게요. 좀 더 깨끗해지죠? 아까보다는 좀 더 이런 부분들이 더 깨끗해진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자, 보세요. 지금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이렇게. 이게 이 부분들이 이렇게 충전 방전하는 거예요, 지금. 아시겠는가요? 그래서 이 부분 원하는 대로 해주면은 원하는 파형 잡을 수 있어요. 잡음이 좀 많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래는 전원단에 리플 제거용 콘덴서가 있으면은 좀 더 괜찮을 겁니다. 마이너스하고 그라운드. 상관이 없네요, 여기서는. 많이 안 없어지네요. 이렇게 해서 최종 파형의 주파수 값이 800Hz, 신호파의 주파수와 거의 비슷한 맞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PAM 변복조도 내용 확인하시고 아마 측정하시면 좀 쉬울 겁니다. 됐죠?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